네모 안에 알맞은 소수를 써넣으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센티미터가 미터가 되는 거네요. 자, 우리 이거 많이 했었어요. 그죠? 자, 보자. 센티미터가 미터로 바뀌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곱해야 되더라? 자, 숫자 일부 써봅시다. 100cm가 1m가 되는 거였어요. 그죠? 자, 그럼 100이 1이 되려면 어떻게 되는 거였어요? 곱하기 센티가 미터가 되는 건 100분의 1. 그러면 미터가 센치가 되는 건 곱하기 100 되는 거였다. 그죠? 자, 그러면 센치가 미터로 되는 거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곱하기 100분의 1이네. 그러면 45 곱하기 100분의 1 하면 분수배 하니까 소수점에서 앞으로 두 칸이죠. 공개수만큼 앞으로 두 칸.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0. 여기가 소수점이 되니까 0.45m라고 쓸 수 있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1509ml가 리터로 변하는 거예요. 밀리리터에서 리터가 변하는 거네. 자, 밀리리터에서 리터로 변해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자, 1000ml가 1리터예요. 숫자가 어떻게 돼요? 1000에서 1이 되네? 그럼 밀리리터에서 리터가 되는 건 1000이 1이 되는 거야. 곱하기 1000분의 1이 해야 되는 거고. 리터에서 밀리리터로 되는 건 1이 1000이 되는 거니까 곱하기 1000을 하는 거겠죠. 자, 그럼 우리는 밀리리터가 리터가 되는 거니까 얼마 해야 돼요? 곱하기 1000분의 1을 해야 된다. 그러면 1509 곱하기 1000분의 1 하면 분수배이니까 여기 소수점에서 앞으로 3칸 0 개수만큼 하나, 둘, 셋 하면 여기 사이에 점이겠네요. 그러면 1.509리터라고 쓸 수 있겠다. 그쵸? 자, 다 이해되죠? 단위 바꾸는 거 요렇게 한 번씩 써보고 몇 곱하는 거, 몇 배수씩 하는 건지 꼭 확인해 보면서 문제를 풀면 되겠어요. 자, 다 됐죠? 좋아요. 오케이.